팬 커뮤니티에게 기쁜 소식이 도착했습니다. 트로트 가수 이미자 씨가 일본 음악 시장에서 가수 마이진 씨의 음악 경력을 촉진하고 지원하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내부 소식에 따르면 이미자 씨는 곧 일본에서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이며 특히 마이진 씨를 함께 데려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마이진 씨에게 정말 소중한 기회이며 누구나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자 씨는 한국 트로트 음악계의 거장 중 한 명으로서 마이진 씨가 이번 콘서트에 참여함으로써 일본에서 한국 트로트 음악 팬 커뮤니티에서 더 많은 인기를 얻을 것을 희망합니다. 특히 마이진 씨는 이미 일본 팬들로부터 특별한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그녀가 한일 가왕전 대회에 참가하고 있음으로써 명백하게 드러났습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부터 그녀의 돋보이는 재능과 인기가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으며 특히 일본 팬들 사이에서 그녀의 인기가 급속히 증가했습니다. 이미자 씨의 지원과 이에 따른 관심을 받아들이면서 일본 팬들의 큰 관심과 함께 마이진 씨는 더욱 넓은 무대에서 자신의 재능을 펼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두 아티스트의 성공을 기대하며 그들이 전 세계 팬들에게 새로운 히트곡들을 선사할 것을 기대합니다. 이미자 선배의 지원과 안내로 인해 마이진의 미래는 밝고 유망한 가능성들이 열려 있습니다. 그녀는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과 미국과 같은 다른 대형 음악 시장들 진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전문성과 재능으로 마이진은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트로트 음악의 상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미자 선배는 마이진이 앞으로 일본 음악 시장에서 가장 유명한 트로트 가수가 될 것이라는 믿음을 표명했습니다. 확고한 발걸음과 팬들로부터의 지지로 인해 우리는 마이진이 음악 경력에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할 것이라고 믿을 수 있습니다. 그녀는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트로트 음악계에서도 존경받는 아이콘이 될 것입니다.